안녕하세요 첼시 팬 여러분, 안크티비입니다. 오늘은 프리미어리그 어, 브라이튼 대 첼시, 첼시 대 브라이튼의 경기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경기는 어쨌건 일 대 일로 무승부로 끝났고 새해 이천이십 년 최애 첫 골은 탕코가 집어넣으면서 어, 쾌조의 전반전을 보냈으나 후반전에 체력이 방전되고 몇몇 선수들의 부진이 이어지면서 결국 골을 먹히면서 일 대 일로 무승부로 끝났습니다. 오늘 전체적으로 보면 풀리식하고 윌리안이 이제 윙 쪽으로 좀 가운데로 파고 들어가면 윙백들이 올라오고 어, 캉테랑 마운트가 이렇게 스위칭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마운트와 수-, 캉테가 이렇게 라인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공격을 주도했습니다. 조르지뉴가 후방에 볼백을 막고, 어, 전방적으로 뿌려주는 조르지뉴가 또 이제 키 역할을 했습니다. 후방 빌드업의 키 역할을 했습니다. 조우마의 백 경기, 아스필리쿠에타의 주장으로서의 백 경기, 여러 가지 의미가 있었죠. 이천이십 년대, 이십 년대를 여는 첫 경기이기도 했고 딱 일월 일일의 경기이기도 했고 정말 여러 가지 의미를 갖고 있는 그런 경기였습니다. 전반전에 강한 압박을 가져가면서, 어, 일전 좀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닌가라고 싶었는데 역시 후반에 방전이 되면서 선수들이, 어, 퍼지는 모습이 보여졌고 교체를 계속 단행했으나 역시 오도이는 의, 어, 역시 오도이는 의지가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는 모습, 아, 좀 너무 절실함이 없는 거 아닌가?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경기력이고 오히려 풀리식이 그냥 뛰었던 게 차라리, 물론 체력이 방전돼서 교체하는 건 맞지만, 아, 차라리 풀리식이 뛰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도이는 들어가서 하는 게 없었습니다. 타미 아브라함 같은 경우에도 문전에서 최대한 이제 고군분투, 뭐 등도 져주고 패스도 내주고 슛도 하고 뭐 최선을 다했으나 아, 역시 기회 자체가 자주 오지 않았고 손발이 자주 맞지 않아서 아, 이렇다 할 모습은 딱히 보여주지 못했습니다. 윌리안도 정말 많은 경기를 뛰었는데 윌리안, 캉테, 아스필리쿠에타 딱 그 선수들이 퍼지기 시작하면서 아, 역시 체력적인 한계를 드러내는구나. 뭐 수요일날, 일요일날 경기가 있고 수요일날 경기를 한 거니까요. 뭐 물론 지-, 브라이튼도 박싱데이를 치르는 거 있는 건 마찬가지지만 첼시는 아, 좀 역시 지쳐있는 모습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조금 생각보다 한 골, 추가골을 넣지 못하면서 불안감이 있었는데 역시 수비들이 좀 잘해줬거든요. 케파도 잘해줬고 센터백 라인들이 아주 잘해줬지만 이렇게 파상공세를 당하면 원더골이 문제가 아닙니다. 파상공세를 당하면 언젠가는 어떻게든 골을 먹히게 돼 있어요. 거의 칠십 분 이후로는 뭐 브라이튼이 가둬놓고 팼다고 해도 막, 어, 무방할 정도로 거의 첼시는 공격도 못했고 수비도 불안불안하게 하다가 결국 원더골로 먹히게 됐죠. 어, 패배하지 않는 것, 뭐 퐁당퐁당 경기, 지고 이기고 지고 이기고를 반복했지만 어쨌건 비겼다라는 거, 어, 그거에 위안을 가져가야 하나, 브라이튼이라는 거, 아, 잡아야 될 상대들을 왜 자꾸 못 잡아주고 있는지, 따줘야 될 승점을 못 딴 게 일 무 이 패입니다. 최근만 봐도. 아, 그것만 합쳐도 승점이 팔 점은 날아간 거죠. 겨우 일 점 딴 거니까. 아, 좀 심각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팔 점이면 지금 사 위권 경쟁을 하는데 굉장히 많이 벌릴 수 있어요. 더 앞으로 보면 십, 십몇 점을 그냥 버로우한 거거든요. 아, 제가 뭐 욕심을 내는 게 아니라 중위권만 돼도 뭐 무승부를 해도 잘했다고 하겠는데 하위권 팀들이잖아요. 브라이튼도 마찬가지고. 뭐 브라이튼이 잘했다. 오늘 브라이튼도 그렇게 경기를 잘하진 못했습니다. 패스미스도 많았고 갑작스러운 교체도 있었고 좀 그렇게 뭐 불안불안했는데 기회를 내준 거. 어, 리버풀이나 맨시티가 한 골을 넣고도 두 골, 세 골을 넣으려고 최선을 다하는 이유는 자기들이 잘해서가 아니라 압도를 해야 되거든요. 상대가 이기려는 의지, 비기려는 의지를 아예 주지 않겠다라는 의지인데 첼시는 오늘 그게 좀 부족했다. 물론 체력적인 방전이 가장 큰 요인이 되겠죠. 근데 역시 그것이 구십 분 동안 문제가 됐고 얇은 스쿼드도 문제가 됐다. 거기에, 어, 몇몇 선수의 부진도 이어지면서 아, 이게 좀 안타까운 게 됐습니다. 어, 새해 첫 경기를 이렇게 리뷰하게 됐는데요. 새해 복 정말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 년에는 하시는 일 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저희 안크티비는 앞으로 많은 영상, 일 일 일 영상을 목표로 하지만 안 된다면 이 일 일 영상이라도 최선을 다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경자년 새해에 아주 뭐 많은 일, 하시는 일, 꿈꾸시는 일, 그리고 소망하는 일 모두 다 이루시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크티비는 그럼 다음 경기나 내일 첼시 탐구 영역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